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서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거든요. 제가 목표를 쓴 게 실제로 이루어졌잖아요. 얼마나 <laughs> 이게 저도 될 거는 알았지만 신기하고 얼마나 소름 끼치고 얼마나 재밌는지 짜릿짜릿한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제 와, 이거 미쳤다 막 이랬거든요, 혼자. 뇌에는 RSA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뇌의 알고리즘 같은 건데 내가 원하는 게 있잖아요. 내가 목표하는 게 있으면 뇌에서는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방법들을 막 찾기 시작해요. GPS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. 목표를 쓰고 읽고 상상을 하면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방법들이 보여요, 눈에. 생각이 나요. 계속 생각을 하니까. 목표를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 한 줄 쓰는 순간부터 뇌의 GPS 알고리즘은 움직일 거니까요. 안녕하세요. 달콤하게 성장하는 달성입니다. 저는 나는 열심히 살지 않기로 했다의 저자입니다. 오늘은 상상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 <laughs> 여러분, 혹시 후쌤 아세요? 후쌤? 우리 모두 튼튼이라는 위튼이라는 유튜브 채널 아세요? 아니면 루프랩? 루프랩? 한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유튜브 채널인데 혹시 아시나요? 구독자가 그래도 위튼은 25만 명, 그리고 루프랩은 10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자기계발 좋아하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. 그런데 <laughs> 루프랩에서 저에게 출연 요청이 왔습니다. 예! <laughs> 어제 메일을 받았거든요. 같이 촬영을 했으면 좋겠다고. 깜짝 놀랐잖아요. 근데 더 진짜 놀란 이유가 뭐냐면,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일기를 쓰거든요. 아침에는 감사 일기를 쓰고 저녁에는 그냥 있었던 일에 대한 내 생각을 좀 일기를 쓰거든요. 아침 저녁으로 일기를 쓰는데 그 일기 밑에다가 목표도 적어요. 지금은 한 18개의 목표가 있고 그 목표의 개수는 줄었다가 늘었다가 하기는 하는데, 왜냐하면 이루어진 거는 또 지워지기도 하고 새로운 목표가 생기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일기와 목표를 매일 쓰고 있거든요. 그런데 거기에 제가 책을 쓰고 나서 매일 적던 게 있어요. 그 목표에 보면 제가 나는 2026년 3월에 루프랩에 출연한다 이렇게 썼거든요. 그거를 아침 저녁으로 매일 썼어요. 그런데 <laughs> 어떻게 됐을까요? 연락이 왔습니다. 진짜로 루프랩에서 저한테 제가 나가겠습니다 한 게 아니고 루프랩에서 저한테 출연해 달라고 연락이 왔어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너무 신기하죠? 저 완전히 어제 그 연락 받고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쓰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거든요. 제가 목표를 쓴 게 실제로 이루어졌잖아요. 얼마나 <laughs> 이게 저도 될 거는 알았지만 신기하고 얼마나 소름 끼치고 얼마나 재밌는지 짜릿짜릿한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제 와 이거 미쳤다 막 이랬거든요, 혼자. 그래서 게다가 제가 그때 목표 적을 때 2026년 3월에 출연한다 이렇게 썼거든요. 근데 촬영 날짜가 3월이에요. 2026년 3월 6일 날 제가 가서 찍기로 했거든요. 너무 소름입니다. 저는 이렇게 제가 상상을 하고 목표를 적고 그 목표가 이루어졌을 때 너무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근데 저는 이게 이렇게 이루어질 거를 알고는 있었어요. 되게 웃기죠? 근데 저는 상상이 이루어진다는 거를 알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제가 상상했던 그 집이에요. 이것도 책에도 쓰긴 했는데, 저는 제가 34평, 34평 첫 집을 장만을 하고 그 집에서 옷장사를 했을 때 지금 살고 있는 집, 이 집을 상상을 했거든요. 그 네이버에 보면 나오잖아요. 막 그 도면이 나오잖아요. 거기에다가 한쪽은 아예 샵으로 차릴 옷장사를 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한쪽은 우리가 사는 집으로 쓸 생각을 하고, 그렇게 도면을 보면서 와 대박이다, 나 이 집, 이런 집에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상상을 막 했거든요.
그런데 정말 그 상상이 이루어졌어요. 저는 제가 지금 상상했던 그 집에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소름인 점은 제가 그 옷 장사를 하면서 장사가 좀 잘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갔잖아요. 근데 이사를 갈 때 저 혼자는 이제 너무 감당이 안 돼서 같이 일하실 매니저님을 또 상상을 했거든요. 그리고 특정한 분을 제가 상상을 했어요. 같이 일하실 분을. 그런데 진짜로 저는 제가 상상했던 그 집에 살고 있고, 그리고 실제로 그때 같이 일하셨던 매니저분도 내가 상상했던 그분하고 같이 했거든요. 저는 <laughs> 그렇게 상상이 이루어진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목표를 적고 상상을 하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매일 저녁마다 아침 저녁으로 목표를 쓰고 그리고 상상을 하고. 왜 목표를 써야 되는지 아세요? 목표를 쓰면서 또 상상을 하거든요. 상상을 하면 또 이루어지고. 그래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목표를 쓰고 읽고 있습니다. 와, 근데 진짜로 또 소름 돋는 목표 하나가 또 이루어졌네요. 그런데 왜 목표를 쓰고 상상을 하면 왜 이루어지는지 아세요? 뇌에는 알고리즘이 있어요. 실제로 이거는 왜 김승호 돈의 속성에 김승호 회장님도 원하는 것이 있으면 100번 쓰고 100번 읽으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 이루어진다고. 김승호 회장님은 제가 알기로는 5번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5번 다 이루어졌다고. 근데 처음엔 저도 이게 말이 돼? 막 이랬거든요. 근데 <laughs> 저가 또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게 말이 되는구나. 그리고 최근에는 그게 과학적으로도 말이 된다는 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내가 목표를 쓰고 읽으면 뇌에서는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어떻게 이것을 이룰 수 있을지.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되는 거예요. 막 끌어당김의 법칙 막 이렇다기보다 목표를 쓰고 읽고 상상을 하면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방법들이 보여요. 눈에. 생각이 나요. 계속 생각을 하니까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고 그리고 막 실행하게 되고 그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목표를 쓰고 읽고 상상하고 하면은 이루어지는 거예요. 왜냐하면 뇌는 내가 목표로 한 거를 계속 찾고 있고 어떻게 그걸 실현시킬 수 있을지를 계속 찾고 있는 거예요.
그래서 목표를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 한 줄 쓰는 순간부터 뇌의 GPS 알고리즘은 움직일 거니까요. 진짜입니다. 저 진짜 또 소름 돋았어요. 저는 저희 집에 살 때도 그때도 내 상상이 이루어질 때도 진짜 소름 돋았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많아요. 저는 그런 사건이 굉장히 많아요. 저는 막 옷장사를 상상했더니 진짜 옷장사를 하고 있었고, 제가 옷장사를 할 때 손님들하고 막 웃고 떠들고 막 그러면서 막 그랬던 것도 막 상상을 했거든요. 근데 실제로 제가 장사를 하면서 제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. 그것도 진짜 신기했고, 그거 다 상상한 대로 막 이루어진 게 너무 많아요. 그거를 저 혼자, 사실은 저 혼자만 알거든요. 저 혼자 상상했고. 하지만 그건 저는 스스로 알잖아요. 이루어졌다는 거를. 그때마다 저는 사실 소름이 돋거든요. 이루어집니다, <laughs> 진짜. 쓰고 읽고 그리고 상상을 하면 그거 이루어집니다. 거짓말이 아니에요. 제가 지금도 증명을 했잖아요. 제가 이 영상에는 그거를 붙여볼게요. 제가 목표를 쓰고 읽고 했던 거, 아침 저녁으로 쓴 거를 영상에 살짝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짓말이 아니에요. <laughs> 오늘도 목표한 게 있다면 목표를 쓰고 읽고 아침 저녁으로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렇다면 그렇게 상상을 계속하면 꼭 이룰 수 있는 방법이 눈앞에 보여요. 그렇게 목표를 이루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달성이었습니다.